사랑하는 사람과 떨어져 있으면 그 소식이 궁금하고 소식을 듣고 싶은 것이 당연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소식을 듣는다, 얼마나 기대가 되는 이야기입니까? 어, 뭐 요즘은 <clears throat> 좀 달라졌습니다만은 어, 예전에는 군대를 가게 되면, 남자들이 군대를 가게 되면 소식하는, 전하는 것이 좀 쉽지가 않았지요. 편지를 한다든지 뭐 이런, 아니면 인편으로 소식을 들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 어느 날 뭐 편지를 받았는데 가족의 좋은 소식이 들려온다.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요? 요즘에는 뭐, 어, 병사들이 밤에 어, 일과 시간이 끝난 다음에는 전화를 사용을 하지요. 그러다 보니까 전화를 통해서 어, 반가운 사람의 소식을 듣고 또 애인이 있는 사람들은 애인의 소식을 듣고 어, 이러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하루의 피로를 없애는 좋은 영양제가 되는지 모릅니다. 오늘 성경을 기록하고 있는 바울은 디모데를 데살로니가라는 지역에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가서 해야 되는데 할 수 없기 때문에 디모데를 대신 보내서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을 복음 안에서 바르게 세우는 일을 감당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디모데가 가게 되지요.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환난 가운데 있었는데 흔들리지 말고 굳건하고 믿음 안에 서기를 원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믿음에 굳게 서기 위해서 디모데를 보내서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복음 안에 든든히 세워져가는 그런 일들을 감당하도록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말씀에 보니까 디모데가 바울의 명을 따라서 데살로니가에 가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아름답게 세워나간 후에 다시 바울에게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나서 아, 내가 가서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는 성도들을 이렇게 이렇게 세워갔고요. 그들이 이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라고 보고하고 있다는 거예요. 바울이 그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리고 그 소식을 듣고 너무나도 기뻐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믿음의 기쁜 소식을 전해 들었다는 거예요. 육 절에 보니까요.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그렇게 말합니다. 너희 믿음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해주었다, 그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에 바울이 편지를 쓰고 있는데 내가 들어보니까 이 디모데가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 너희들의 믿음이 좋, 좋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라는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당시의 시대적인 배경을 보게 되면 성도들이 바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은 시대였다는 것입니다. 바른 믿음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성경은 우리가 모두가 다 죄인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모든 사람은 죄인이 되었어요. 죄를 지은 사람은 죄의 삯은 사망이라 그랬어요. 죄를 지은 사람은 다 죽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죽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하셨지요. 그래서 구약에는 우리의 죄를 짐승에게 전가해서 짐승이 대신 피를 흘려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 용서함을 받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것은 불완전한 용서라는 거예요. 죄를 지을 때마다 계속해서 짐승을 잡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나의, 나의 죄를 대신해서 죽을 누군가가 필요함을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 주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 죽게 하심으로 그 보혈의 공로를 믿는 자는 누구든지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내가 죽어야 되는데 대신 우리의 죄값을 지불하시는 하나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로 올라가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고 다시 오시겠다 약속하고 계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으로 말미암아 내, 나의 죄가 사해졌음을 믿는 자는 구원 백성이 되게 하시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우리의 행위를 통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을 믿는 그 믿음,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믿는 믿음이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이단들이 이 복음의 진리를 교묘하게 바꾸어서 잘못된 사상을 사람들에게 강요했다는 거예요. 특별히 성경이 기록될 당시에 이 초대교회 시대에 많은 이단들이 교회 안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의 신앙을 흔들어 놓았다는 거예요.
이 당시에 대표적인 이단들 가운데 하나가 바로 영지주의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육신은 악하고 영은 선하다. 하나님이 영은 선하게 창조하셨는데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이 육신은 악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다는 이원론적인 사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극단에 치우쳤어요. 먼저 하나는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한데 선한 영이 이 악한 육체 가운데 있으니까 이 자꾸 육체가 죄를 지으려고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영이 자꾸 선한 영이 육체 때문에 혹시나 더러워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육신의 악함을 좀 제어해 보려고 하는 생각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몸에 나쁜 생각을 하게 되면 몸을 때려서 나쁜 생각을 하지 못하게 하고, 때로는 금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육신의 죄를 자꾸 버리려고 하는 금욕주의적인 사상이 이들 가운데 들어옵니다. 또 하나는요, 영은 선하고 육신은 악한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시기 때문에 육체는 흙으로 돌아가니까 육은 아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육이 뭐 죄를 짓든지 나쁜 짓을 하든지 그거와 상관없이 어차피 육은 흙으로 돌아가고 우리의 영혼이 구원받으니까 육신은 정욕대로 살도록 내버려 두어도 된다고 하는 자유방임주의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어떤 사람들은 금욕주의적인 현상으로 날마다 금식을 하고 나쁜 생각이 올 때마다 자기 몸을 때려서 피를 흘려가면서 그 고통을 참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가려고 했고, 또 어떤 사람은 그냥 죄를 지으면서 아무렇게나 살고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라고 고백을 함으로 말미암아 자기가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생각을 가지게 만들어버렸다는 거예요. 이런 잘못된 사상이 교회 안에 들어옵니다. 또 유대교 율법주의자들이 들어와서 사람들의 믿음을 혼란스럽게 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만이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데 이들은 말하기를, 야, 예수님 믿는 것 가지고 부족해. 예수님 믿는 것 외에 우리가 율법을 지켜야지만 구원받을 수 있어. 하나님이 구약의 율법을 주셨잖아. 그리고 지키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율법을 다 지켜야 구원받아. 그렇게 말하고 할례를 받으라고 하고 율법을 지키라고 강요를 했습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율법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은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구원의 조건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구원받은 백성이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 이 법을 지켜야 된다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이단들 가운데에는 바울은 이단이라 그렇게 말했어요. 도리어 바울을 가리켜 이단이라고. 왜요? 바울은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구원받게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야, 이거 잘못된 거다. 야, 구약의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고 어떻게 하나님 백성 될 수 있느냐? 그래서 바울을 가리켜 이단이라고 말하고 유대교로 돌아오라고 말했어요. 이런 많은 이단들로 말미암아 신앙생활을 하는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믿음을 흔들어 놓았다는 거예요. 또 육체적인 어려움이 있었지요. 로마의 박해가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의 박해가 있었습니다. 동족들로부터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때문에 고난을 받았습니다. 수많은 어려움들 가운데에 믿음을 지킨다는 게 쉽지 않은 상황 가운데에 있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이게? 믿음을 지킨다고 하는 게 쉽지 않음을 바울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이 디모데를 통해서 들은 이야기를 종합을 해보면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이러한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믿음을 지켜나갔음을 듣게 되고 그것으로 인해 기뻐하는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교회사를 볼 때에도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또 성령이 오신 후에도 수많은 이단들이 교회를 어지럽히고 성도들을 미혹해 가고 있습니다. 한국교회만 하더라도 얼마나 많은 이단들이 판을 치고 있습니까? 뭐 얼마 전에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던 제이엠에스 정명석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가 교주가 되어서 마치 자기가 하나님의 대리인인 것처럼 재림 예수인 것처럼 생각을 하고 사람들을 혼란에 빠뜨렸죠. 그래서 성적인 착취를 하고 물질적인 착취를 하는 그러한 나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뭐 구원파 박옥수라고 하는 그런 사람이 대표적인 사람이지요. 어, 몇 날 며칠 몇 시 몇 분에 어, 구원받았으면 구원받은 사람은 다 죄사함을 받았으니까 이제 어, 하나님 앞에서 깨끗한 사람이 되었다. 그렇게 주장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 구원받은 사람은 죄 안 짓는다는 거예요. 잘못된 사상을 가르칩니다. 신천지 보십시오. 이만희가 자기가 마치 하나님인 것처럼 재림 예수인 것처럼 그렇게 사람들을 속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는 어, 육체가 죽지 않는다고 그렇게 가르치다가 이제 나이가 많아지니까 자기도 죽을 날이 가까운 것을 깨달았는가 봐요. 이제는 뭐, 이, 뭐 육체가 어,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얘기를 하지 않고 자기는 영, 영원히 영원히 죽지 않는 그러한 사람인 것처럼 또 바꾸어 말하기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의 교회 보십시오. 그 안상홍이라는 사람이 살아있을 때 안상홍이 하나님이라 그랬어요. 구원자라고 했어요. 그러다가 죽으니까 이제 그 부인 장길자가 어머니 하나님이라고, 그전에는 없었던 어머니 하나님이 새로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장길자를 어머니 하나님이니까 하나님으로 믿으라는 거예요. 수많은 이단들이 이 땅에 판을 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복음을 바로 알고 날마다 바른 복음 안에 굳건히 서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깨어 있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깨어있지 않고는 우리의 신앙을 지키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신천지나 뭐 이런 어, 사람들 보십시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교묘하게 미혹을 해서 자기들이 성경 공부를 가르쳐준다고 성경 공부 가르치는 방으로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자기들의 잘못된 교리를 나중에 가르치는 모습을 보여주지요. 성경 공부 어디 뭐 누가 가르쳐준다고 함부로 다니면 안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자기가 기도를 많이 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예언을 한다고 예언 기도를 해주겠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가 안수하면 미래를 볼 수 있고 자기가 안수하면 병이 낫고 귀신이 떠나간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 물론 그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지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뭐 자기가 미래를 안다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미래를 다 보여준다고 예언 기도 받으라고 와서 돈을 요구하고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특별히 기도원 같은 데 가면 막 상주하면서 그렇게 사람을 미혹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갈급한 사람들, 병에 걸려서 문제 해결함을 받기 위해서 금식을 하면서 기도하는 사람들을 미혹해서 기도해준다고 하고 예언해준다고 하면서 사람들을 힘들게 만드는, 신앙으로부터 떠나게 만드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요, 예배에 충실해야 됩니다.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기 위해서 예배가 회복되어져야 하고, 다른 곳에서 뭐 배우려고 하는 게 아니라 바른 교회 안에서 그 교회에서 목사님에게 또 어, 그 사역자들에게 바른 복음을 배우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믿음으로 굳건히 서도록 하기 위해 바울은 디모데를 보내서 디모데를 통해 믿음에 굳게 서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디모데를 만나고 믿음에 굳게 섰음을 디모데가 보고하고 있다는 거예요. 칠 절에 보니까 말하지요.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또 이 믿음이 제대로 쓴 것에 관해서 위로를 받았다는 거예요. 팔 절에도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이렇게 시작을 하잖아요.
주님 안에 굳게 섰다, 말씀 안에 굳건히 섰다는 거예요. 오늘 그러므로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바른 믿음 안에 굳게 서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세상은 우리를 미혹하고 많은 이단들이 우리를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못하게 방해합니다. 자꾸 우리의 생각을 흐트러 놓습니다. 흔들어 놓습니다. 그래서 바르게 서지 못하게 하는데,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굳건히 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또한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이 바른 믿음에 섰을 뿐만 아니라 사랑이 넘치는 기쁜 소식을 듣게 되었다는 거예요. 성도와 성도 간의 교제를 통해서 아름다운 사랑의 교제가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교회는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공동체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아껴주고 복음으로 한 가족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에요. 한 가족. 가족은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아끼지 아니하고 서로가 나누어 주지 않습니까? 초대교회 보십시오. 성령이 오셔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 된 교회가 세워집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 보니까 많은 믿는 자들이 함께 모여서 같이 서로 물건을 통용을 합니다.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주게 됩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습니다. 예배하기를 힘썼습니다. 집에서 떡을 떼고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다. 그랬더니 구원받는 사람이 날마다 더하여졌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초대교회는 사랑이 충만한 공동체였습니다. 교제가 있었고요. 어려운 자들을 도울 줄 알았고요. 함께 섬겨주는 모습이 그들 가운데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를 성도로 부르시고 서로 교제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것, 바른 믿음을 가진 사람은 바른 사랑을 실천하게 되어 있습니다. 참된 교, 교제라고 하는 것은 사랑을 통해 나타나는 거예요. 사랑하는 마음이 없이 어떻게 참된 교제가 있을 수 있습니까? 가식적인 모습만 나타나지요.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는데 아, 그 사람 정말 사랑스럽다 느껴질 때에 참된 교제가 되는 거예요. 남자와 여자가 이성으로 만났는데 서로 사랑하는 관계가 되려고 하면 서로 신뢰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참된 교제라고 하는 것, 신뢰하고 서로가 서로를 사랑할 때 참된 교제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전도도 마찬가지지요. 우리가 전도할 때 사랑하는 마음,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이 어떻게 전도가 되겠어요? 그 영혼이 불쌍하고, 지옥 가는 영혼 불쌍하다. 저 사람도 천국 갔으면 좋겠다. 그럴 때에 복음이 전해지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사랑이 넘쳤다라고 디모데가 바울에게 보고를 합니다. 그리고 그 소식을 들은 바울 일행은 이 소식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기쁜 소식입니까? 이 기쁜 소식, 그냥 야 좋다 그런 정도의 기쁜 소식이 아니라 복음을 통해서 구원받은 사람이 늘어났다는 기쁜 소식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믿음과 사랑의 소식이 바울 일행에게 복음과 같이 들려왔습니다. 믿음과 사랑은 기독교의 핵심 진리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우리를 구원하고 그 안에서 사랑의 참된 교제가 있을 때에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굳건히 서고 성도들 안에 서로 아름다운 사랑의 교제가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바울은요, 데살로니가 교회가 이렇게 믿음과 사랑 안에 굳건히 서 있는 것을 보고 기뻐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고 있다는 거예요. 감사는 성도들이 마땅히 하나님께 드려야 할 그러한 믿음의 행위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사람은 감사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들었을 뿐만 아니라 바울 일행을 향한 사랑의 마음도 전해 들었어요. 육 절에 보니까 그러죠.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 싶은 마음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이야기를 내가 들었다, 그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서로가 서로를 보고 싶어하는 마음이 간절했다는 겁니다.
누군가 일방적으로 사랑하는 사랑보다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은 더 크고 기쁘고 감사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짝사랑, 혹시 짝사랑 해보신 분 있습니까? 내가 누군가를 짝사랑한다. 나 혼자 그 사람 좋아하는 거예요. 그 사람은 날 좋아 안 해요. 그런데 나 혼자 좋아하는 짝사랑. 물론 짝사랑하는 것도 내 마음이 설레고 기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랑이 가기만 하고 오지 않으면 지치기도 하고 왜곡되는 것이 사랑이라는 것, 짝사랑이라는 거예요. 짝사랑이 변질되면 스토커가 되는 겁니다. 남을, 나는 날 싫다고 하는데 나 혼자 좋다고 따라다니고 막 밤이고 낮이고 괴롭히고, 범죄잖아요, 범죄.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요, 상호 관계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일방적인 사랑은 오래 갈 수가 없고 나에게 참 기쁨과 참 감사가 넘치지 못하게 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는 것은 짝사랑과는 다르지요. 물론 어떤 사람이 조금 더 사랑할 수 있고 조금 덜 사랑할 수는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내가 상대방을 사랑하고 저 사람도 나를 사랑해준다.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오늘 바울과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모습이 그런 거예요. 바울 일행이 데살로니가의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과 같이 데살로니가 성도들도 바울 일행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있다는 것을 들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믿음 안에 서 있고 사랑이 넘치고 바울 일행을 향한 간절히 보고자 하는 마음이 있음을 인해 하나님께 기뻐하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믿음 안에 서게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사랑으로 굳게 서고 사랑을 실천하는 자들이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 사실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 끊임없이 사랑할 수 있는 것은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셔야지 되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지요. 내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싶다고 믿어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믿음을 선물로 주실 때에 믿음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러한 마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에 대한 우리의 표현이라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어떤 사람이 나에게 무슨 선물을 줬어요. 아, 그럼 아유 감사합니다 인사하는 게 그 사람의 일반 도리 아니겠어요? 어린아이들에게도 그러잖아요. 누가 어른이 뭐 이렇게 주면 아유 감사합니다 해야지, 고맙습니다 해야지 가르치잖아요. 감사는 그런 거예요. 감사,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한 우리의 표현입니다. 마음의 표현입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clears throat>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은요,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기를 우리에게 원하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얼마나 기뻐하고 감사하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오늘 데살로니가의 성도들은 말씀 안에, 믿음 안에 굳건히 섰습니다. 그리고 성도 간의 사랑의 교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을 보고 싶어하는 또한 아름다운 열정이 그들 가운데 있었어요. 그래서 바울과 데살로니가 성도들 비록 얼굴을 보지는 못했지만 편지로 또 소식을 통해서 서로 아름다운 사랑의 교제를 나누고 그러한 사랑의 교제를 나눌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바랍기는 오늘 우리에게도 그러한 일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뻐하고 감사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지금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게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